예, 안녕하십니까. K하하입니다. 아, 오늘 중동에 나왔습니다. 영월 중동입니다. 아, 어제 새마을에서 찾아오신 수석인 박규선 씨를 모시고 탐석 영상을 일부를 보내드렸습니다. 오늘은 점심 먹고 아, 열두 시, 열두 시가 조금 지났습니다. 아, 어제 탐석한 밑 동네로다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한 시간 정도 탐석하시고 가신다고 해서 대용 차원에서 어디로 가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무성한 갈대숲이 있기 때문에 아, 부분 부분 이렇게 웅덩이가 있고 갈대숲 사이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한두 점 이 영상에 보여드리고 <clears throat> 박규선 씨 계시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취석을 하고 계셨나 확인 차원에서. 이 옥동천에도 제가 자주는 안 왔습니다만은 추운 겨울에 아, 꽁꽁 언 손을 비벼가면서 영상에 올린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는 돌들이 다양합니다. 청석서부터 뭐 호박석, 뭐 노을석, 뭐 구름석, 심지어는 변화석, 문양석, 뭐 여러 종류의 각자의 개성이 있는 그런 돌들이 많이 보입니다. 제가 겨울에 왔을 때, 지금도 겨울입니다만은, 아, 돌에 제가 제 이름을 써놓은 돌이 있었습니다. 그, 그 돌이 아직도 누가 안 가지고 가고 잘 있나 확인 차원에서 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없, 안 보입니다. 야, 이 돌은, 아, 변화는 뭐 그렇게, 아, 엄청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물고임도 보이고, 아, 그런데 그 악산이라고 하는 치악산 계곡 같은 그런 느낌이 보입니다. 아, 설악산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암벽이 이렇게 엄청난 절벽진 그런 암석이 있는, 바닥도 아주, 바닥면도 이렇게 깔끔하고 위에도 아주 그럴싸하게 매끈하게 수마가 된 그런 돌입니다. 아, 여기 박기선 씨가 찾아왔네. 저분도 새말에서 사시는데 멀리 저를 만나러 이렇게 석항 중동까지 오셨습니다. 참 고마운 일이고 반가운 일입니다. 아, 저 같은 늙어가는 한 노인을 만나기 위해서 먼 길을 찾아오신 수석인 박희선 씨한테 고마운 말씀을, 고마운 인사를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돌들이 다 이렇게 제 눈에는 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각자 보는 시야가 틀리고 느낌이 틀리고 감정이 틀리겠지만은 저는 이름 없는 잡석이고 발에 채이는 짱돌이지만은 신비스럽고 아름답고 예쁘게 보입니다. 청석인데, 아유, 자, 이렇게 예쁠 수가, 예? 이렇게 예쁩니다. 아, 참. 안녕하십니까. 어제 좀 몇 점 하셨어요? 예, 예. 많이 하셨답니다. 아, 일단 여기서 몇 점 구경하고 우리 박희선 선생님이 몇 점 하셨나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좋다. 아, 이것도 청석 계열인데, 하, 참 녹도 변하고, 어, 번져 있고 그렇습니다만 아주 하, 멋집니다. 멋집니다. 이렇게 단풍이 이렇게 물들어 있고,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모습을 보입니다. 빼꼼하게. 자, 응?
나 좀 보고 가세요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자, 예뻐, 예뻐, 예뻐. 아, 뭐 한 점 챙기겠다는 것보다는 이렇게 꽃돌도 구경하고 이러면은 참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아, 여기는 벌써 봄이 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풀들이 이렇게 돌 사이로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기온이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영상 한 오, 육 도, 칠, 팔 도 아주 포근한 봄날씨입니다. 이어 보십시오. 이게 개호피라고 그러는데, 하, 진호피든 개호피든 아름답습니다. 자기만의 색깔이 있습니다. 엄청난 치장을 하고 이렇게 끄떡끄떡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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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를 합니다. 아, 참. 이래서 모든 분들이 옥동천을 찾아오십니다. 이름 있는 명석은 아니더라도 다양하게 돌들을 감상하고 즐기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 생각이 됩니다. 요 옆에는 힘차게 흘러내리는 강물도 있고, 무슨 대형차가 크락션을 빵빵거립니다. 뭐 앞차가 뭘 실수를 했는지 저도 대형 버스를 지금도 운전하고 있는 입장이지만은 급하고 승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저 역시도 운전을 하다 보면은 당황스럽고 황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참고 상대방을 염려해주는 마음이 있고, 나도 저렇게 어리버리하던 초보 시절이 있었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은 크락션 한번 울리는 것도 조심스럽습니다. 혹시 옆자리에 아이라도 타고 있으면은 놀랄 수도 있고, 놀라서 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상대방이랑 싫은 소리가 오갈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잘못한 건 모릅니다. 상대방이 왜 화를 내고 왜 크락션을 누르고 경운기를 울리고 저러나 서운한 마음이 먼저 앞서죠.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붉히게 되고 싸우게 되고 다투게 되는 겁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다 그렇습니다. 아, 내가 부족해서 저러는구나. 내가 실수를 해서 저러는구나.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잘못을 저질렀구나. 에, 내가 미숙해서 저 사람이 화를 내는구나. 이렇게 화내기 전에, 경음기를 울리기 전에 창문에도 좀 열고 손이라도 번쩍 들어주면은, 아, 자기 잘못을 인정해 주시는구나. 아니면은 비상 깜빡이라도, 방향 지시등이라도, 비상등이라도 이렇게 한 서너 번 해주면은, 우리 오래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아, 사과의 인사를 하는구나. 미안해서 손을 흔들어 주는구나. 저희도 손님 모시고 운행하다 보면은 느닷없이 깜빡이도 없이 방향 지시등도 없이 켜지도 않고 뒷차 확인도 안 하고 들어오는 그런 분들을 하루에도 몇 번씩 봅니다. 암만 차간거리, 안전거리를 유지해도 성질나고 짜증스러운 거는 나이가 많든 적든 운전이 노련하든 미흡하든 초보든 경력자든 상관이 없습니다. 화가 납니다. 저도. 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이, 아, 아, 세상에 응급 앰뷸런스 차, 긴급 출동하는 소방차 말고는 노선 버스만큼 시간을 다투는 차는 없습니다. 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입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과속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노선버스는 과속하고 신호 위반하고 그거를 정당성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편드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일선에서 지금도 일을 하고 있는 한 운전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서로 양보 운전하고 안전 운전하고 되도록이면 웃으면서 운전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간을 다투고 노선 이탈도 할 수 없고 정해진 노선에서 움직이는 노선버스에 그런 내용을 아시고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 서로 베푸는 사회, 인정이 넘치는 그, 그런 사회로 가자는 의미에서, 하루를 보내자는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 고맙습니다. 괜히 얘기를 끝내가지고 마무리를 이렇게 합니다. 하하, 야, 이거 생각지도 않은 내용인데, 아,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돌밭에 나온 건 아닌데, 아, 참, 아, 당황했습니다. 이거 빨리 어떻게 마무리를 쳐야 되는데, 아, 시간은 자꾸 가고 예쁜 돌은 자꾸 보이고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나, 아, 당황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거 봐라. 아, 또 끈을 내면은 이렇게 또 예쁜 돌이 보인다니까. 미치겠다. 야, 이거 안 끊었네.